안녕하세요 여러분, 윤수연 윤블리입니다. 지금 딱 배경만 봐도 뭔가 낯설지 않아요? 나 지금 어디게요? 네, 맞아요. 저는 지금 아빠 집에 왔어요. 되게 오랜만에 왔고 어제 와가지고 아직 얼굴이 상당히 좀 부어있고 18시간 비행기를 탔거든요. 너무 힘든 거예요, 몸이. 그래서 계속 뭘 먹었어요. 아침에도 빵을 엄청 먹었어요. 제가 진짜 검은 빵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이거거든요. 아침에도 한 4조각? 5조각 먹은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맛있어 이거. 근데 이거를 지금 제가 도착한 시점부터 계속 먹었잖아요. 제가 아무리 빵을 좋아해도 밥도 엄청 좋아하거든요. 지금 오스트리아 와서 계속 햄, 빵 이런 것만 먹으니까 제가 그래서 제 자신을 알잖아요. 며칠만 되면은 왠지 한식이 땡길 것 같았어요. 물론 이게 이렇게 빨리 찾아올 줄은 몰랐는데 한국에서 이제 8년 살아서 그런지 나도 입맛이라는 게 생겼겠죠? 그래서 한식을 좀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을 한번 가져왔어요. 전 지금 이 음식이 미친 듯이 땡기거든요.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? 그게 뭔지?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너무 배고프니까 요리를 한번 시작해볼게요. 요리라고 할 수 있나? 너무 간단하죠? 오늘의 메인 요리는 바로 이거입니다. Glücksschwein 행복하게 자란 동물복지 햄. Oh yeah. 계란이랑 완전 꿀조합 아닙니까? 제가 오스트리아에서 자랐잖아요. 근데 오스트리아에서는 Metzgerei라는 게 있어요. 짧게 말하면 Metzger인데 그게 약간 좀 맛있는 고기 부위나 좀 더 deli 느낌으로 좀 더 좋은 부위를 사고 싶거나 이럴 때 가는 그런 정육점 같은 게 바로 Metzger 아니면 Metzgerei입니다. 이 Glücksschwein이라는 브랜드가 독일식 전통 Metzgerei의 그런 비법을 가지고 이걸 약간 그 현대인 입맛에 조금 더 맞게 제품을 풀어서 낸다고 하는데 제가 또 얼마나 예민하겠어요. 이런 뭐 소세지나 이런 햄 product에 대해서. 오스트리아에서 얼마나 맛있는 햄이랑 소세지 종류를 먹으면서 자랐겠어요. 안 그래도 17년 동안 여기서 살았는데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거를 먹어봤을 때 아 진짜 너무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서, 그리고 뭔가 또 행복하게 자란 돼지들로 만든 거라 하니까 조금 더 약간 의미 있는 소비이지 않나. 제가 유럽 온다고 막 뭘 많이 가져올 순 없잖아요. 진짜 간단한 재료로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이걸로 아주 아주 간단하게 아주 아주 맛있는 만찬을 만들 거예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걸 그럼 좀 잘라볼게요. 좀 얇게 자르는 걸 좋아해요.
이 정도 두께로 잘라보겠습니다. 이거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겠지? 너무 지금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니야? 어씨, 이거 너무 두껍게 잘랐다. 이렇게 자르면 안 돼요, 여러분. 이렇게 자르면 맛이 없어. 수습이 안 될까? 두꺼운 게 맛있겠지, 그쵸? 두꺼운 게 훨씬 맛있을 거야. 갑자기 말 바꾸기. 허허. 에헤, 조졌네 이거. 네, 뭐 엄청 예쁘게는 못 잘랐지만 그래도 좀 그럴싸하지 않나요? 난 괜찮은 것 같은데 굳이 기름을 안 두러도 될 것 같아요. 그냥 아빠 집에 있는 쌀 아무거나 가져왔는데 이거는 바스마티 쌀이거든. 아, 야스민이네? 이게 근데 우리가 먹는 쌀보다는 확실히 그 뭐지, 식감이 다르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sticky rice, 쫀득쫀득 라이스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걸로 맛있게 한번 해볼게요. 왜냐면 일단 쌀이 있는 게 어디야. 밥 한 컵에 물 2컵에 소금 조금이래요. 우리가 밥 만들어 먹는 거랑 방식이 많이 다르지만 아빠 집에 밥솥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지만 그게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모르겠어서 얘네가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. 이거를 밥 한 컵이라고 칩시다. 이렇게 하면은 10분에서 12분밖에 안 걸린대요. 그게 맞아요? 이게 맞겠지? 이게 맞나? 아닌 것 같지 않아? 어떻게 이거? 근데 이렇게 하라고 했어. 일단 햄도 한번 구워볼까? 오케이. 아, 지금 약간 계획대로 뭔가 되는 게 없는 것 같아. 밥에서 조금 당황했어. 맛있겠다. 밥은 지금 약간 이렇게 됐거든? 엄청 맛있어 보이진 않아, 솔직히 말하자면. 아, 뜨거! 정말 맛있겠다. 이것 봐. 이 자체 기름에다가 계란을 올렸어. 짜잔! 완성했습니다. 그럴싸하지 않나요? 햄구이, 계란. 아니, 노른자가 깨졌어. 어떡해. 밥입니다, 밥. 김치도 없고 막 너무 뭔가가 없으니까 피클, 여기선 구아깔이라고 하죠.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밥이 제일 궁금해요. <laughs> 먹을만 할까? 식감 있다. 폴란드에서 온 깨소금을 좀 뿌려봤거든요. 심지어 깨소금까지 맛이 좀 달라요. 씹히는 곡물 grains 느낌이 있어서 나쁘지 않아요. 밥을 이렇게 해먹으면 맛있네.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다. 고추장. 아빠 집에 다행히 고추장이 있어요. 자, 밥 그리고 조금의 고추장. 아니, 젓가락이 없으니까 먹기가 힘들다. 고추장 조금 묻은 거예요. 왜 이렇게 맛있어? 근데 이 햄이 다 했어. 그 햄의 짭짜브리함이랑 그 계란의 담백함이 만나서 꿀조합이에요. 아, 진짜 짱 맛있다. 밥, 계란, 햄, 오케이, 고추장. 이렇게.
진짜 오랜만에 밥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, 진짜로. 이런 식으로 제가 밥을 안 해봐가지고 좀 덜 익을까? 또는 맛이 없을까 되게 걱정했는데 밥의 익힘 정도가 <laughs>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계란 올려서 고추장 조금. 오호, 안돼, 떨어지지 마! 호호호호. 하. 너무 맛있어. 이게 없었으면 이미 며칠 안에 한 식당을 찾아갔을 거야. 가만히 생각나는 게 내가 지금 되게 김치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. 오스트리아에 Sauerkraut라는 게 있거든요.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거랑 먹으면 약간 그 김치 효과가 날 것 같기도 한데 집에 없어요 지금. 다음에는 그거를 좀 같이 한번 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. 고기 자체도 너무 고소하네. <laughs> 맛있어. 나 요리 좀 하는 것 같아. 인정? 안 인정? 인정? 김치 역할로 꺼내봤는데 얘는 김치 역할까지는 못하는 것 같아. 햄이 아직 요만큼 남았어요. 이걸 다 먹어버릴 거예요. 이걸로 그 명절 때 하는 그 전 있잖아요. 이 햄으로 만들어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다. 이 계란도 진짜 맛있다. 맛있는 게 확실해. Jasmine rice로 만들어 먹어도 막 나쁘진 않네요. 근데 한국 쌀이 확실히 맛있긴 한 것 같아. 일반적인 그런 밥 있잖아요. 그런 우리가 많이 해먹는 밥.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Very cutesy, very demure. 노란자 듬뿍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짱 맛있어. 이 계란도 아빠가 폴란드에서 사온 계란인데 그 왜 팜 같은 데 가서 사는 그런 계란? 항생제 안 들어가고 약간 유기농 약간 이런 느낌의 계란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런 햄은 <laughs> 나이프랑 포크로 먹는 것도 되게 웃긴 것 같은데 젓가락이 없는 걸 어떡해. 제가 보통 술 너무 많이 먹으면 햄 들어간 김치찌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걸 넣고 그거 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진짜 뻥 아니고. 밥이랑 햄. 그리고 little bit 고추장. 자, 햄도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거 그냥 먹을게요.
오스트리아가 약간 맥주의 나라잖아요. 지금 이거 그냥 밥 없이 먹으니까 무슨 생각이 드는 줄 알아요? 구워가지고 맥주 안주로 먹어도 너무 괜찮겠다. <laughs> 이런 생각. 아니 머릿속에 술밖에 없나 봐. 어떡해. 만약에 해보잖아요. 댓글로 알려주세요. 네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먼먼 유럽 오스트리아까지 와가지고 햄 계란구이를 해먹어봤어요. 한국 음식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요리를 해먹어서 저는 너무 재밌기도 했고, 아니 쌀 한번 안 치는 게 이렇게 생각보다 좀 어려운 일인 줄 몰랐어요. 확실히 그 밥솥에서 만들어 먹는 밥이 훨씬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아빠 집에서 장비가 없는 상황에서 잘 해낸 것 같고 이런 맛있는 캔햄이 있어서 너무 괜찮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은 어떠셨나요? 제가 이렇게 좀 어설프게 요리를 해먹었지만 그래도 좀 그럴싸하지 않았나요? 댓글이랑 좋아요로 알려주세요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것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바이! <laughs>